안악사건. 천구백십 년 십이월 안명근 등이 황해도 신천에서 무관학교의 설립자금을 모집하다가 체포된 사건. 안명근 사건이라고도 한다. 국권 비탈 이후 서간도로 이주하였던 안명근은 국권을 되찾기 위해서는 인재를 양성해야 함을 느끼고 천구백십 년 귀국하였다. 그는 서간도의 무관학교를 설립하기 위하여 황해도의 부호들인 이원식과 신효석에게 기부금을 받았다. 그 뒤로 신천군 발산에 사는 민모에게도 기부할 것을 요구하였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자 권총으로 위협하는 등 충돌을 빚은 뒤 자리를 피하였다. 민모는 즉시 이 사실을 일제에 밀고하였고 그해 십이월 평양에서 안명근을 비롯하여 백영진, 한순직, 박만준 등이 검거되었다. 일제는 이 사건을 데라우치 마사타케 산해정이 총독감사를 위한 군자금을 모집한 것으로 날조하여 관련 인사 백육십여 명을 일제히 검거하였다. 이 가운데 김홍량, 김구, 최명식, 도인권, 김용재 등은 안악에 있는 양산학교와 면학회에서 애국적인 문화운동에 힘썼다. 일제는 이들에게 모진 고문을 하여 사건을 더욱 확대하고 날조시켜 안명근 이하 열여섯 명을 재판에 회부하였다. 천구백십일 년 팔월에 있은 공판에서 안명근은 종신형, 김구와 김홍량, 백영진, 원행섭, 이승길, 박만준 등은 징역 십오 년, 도인권은 징역 십 년, 김용재, 최명식 등은 징역 칠 년, 최익형, 고봉수 등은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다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